현대인의 살해전쟁, 공감하시나요? 더 완벽한 외관을 위해 비싼 운동센터도 마다하지 않는 요즘. 우리 주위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다양한 운동센터들. 이런 유혹적인 포스터들도 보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만나볼 사람들에게는 근사한 헬스장도 무거운 바벨도 화려한 음악도 없이 단 100일간의 시간만이 주어졌습니다. 과연 이 사람들은 누구인 걸까요? 그리고 여기에 왜 모여 있는 걸까요? 조금은 특별한 다이어트, 살해전쟁 시작합니다. 아침 해가 채 뜨지도 않은 새벽 시간 낙성대역. 역 안의 고객 쉼터 주변이 다양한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바로 100일간의 약속 프로젝트 참가자들입니다. 시간이 되자 한 사람을 필두로 다 같이 낙성대역을 벗어납니다. 모두 어디를 가고 있는 걸까요? 찬 공기를 맞으며 그들을 따라 도착한 곳은 낙성대역 인근에 위치한 한 교회의 교육관. 쉴 틈도 없이 구호에 맞춰 운동을 시작합니다. 사람들에게 구호를 외쳐주고 있는 이분은 100일간의 프로젝트 메인 멘토 임세찬 트레이너. 그리고 남다른 포스를 풍기고 있는 이분은 프로젝트의 대장 아놀드 홍입니다.
뭐 방송에서 하기 그러지만 몸 때문에 loser, 그리고 뭐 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뭔가 몸 때문에 우울한 사람들, 이걸 통해서 뭔가 삶의 활력소를 찾고 싶은 사람, 뭐 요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보면은.
여기에 오는 분들을 저희가 선별을 해요. 선별을 할 때 그런 외모가 변하고 싶다 그런 분들보다도 내가 지금 하는 도전이 내 삶의 마지막 도전이다 라는 생각으로 마음의 치유, 정말 건강한 삶을 되찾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선별해서 뽑아요. 많이들 나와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이제 다이어트 프로그램 참 많이 있잖아요. 뭐 before after를 얼마 만에 만들어준다, 며칠 만에 만들어준다. 100일간의 약속은 그냥 몸의 변화뿐만 아니라 건강한 삶, 건강한 마인드, 뭐 이런 것들을 좀 바꿔줄 수 있는 좀 특별한 그런 프로젝트가 아닌가.
그래서 봉사의 차원에서 그럼 내가 가진 달란트가 운동에 대한 거니까 한번 그러면 이걸 통해서 나도 살고 남도 살려보자 생각하고 2008년부터 시작하게 된 거죠. 지금 29기니까 이제 거의 9년에서 10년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유난히 밝은 얼굴에 장난기 많은 도전자 한 명. 29기의 분위기 메이커 김현우 씨. 그는 왜 이 도전을 시작하였을까요?
저 예전에 before 사진 혹시 before 사진 보신 적 있으세요? 많이 빠지지 않았나요? 제가 한 15kg 정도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98kg 정도에 시작해서 지금 83, 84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거든요. 네, 운동을 예전에 한 10년 전에 한 10년 좀 넘었죠. 이때는 좀 운동을 좀 많이 좋아했었었는데 무릎이 좀 돌아가는 부상을 당해서 오른쪽 십자인대가 다 끊어졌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재활하면서 다시 운동을 복귀하려고 했었는데 운동이 재미가 없어졌죠. 거진 뭐 항상 술 마시고 사람 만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이러고 살았죠. 또 계속 또 앉아서 이렇게 좀 먹고 앉아서 일하고 그러니까 배가 계속 나오는 그런 일을 하다가 컴퓨터에서 우연찮게 이렇게 아놀드홍 대장님의 어떤 100일간의 약속이라는 지원 프로젝트를 보게 됐어요. 저는 이제 딸이 있는데 딸이랑 제가 굉장히 잘 놀아주는 스타일인데 살이 너무 찌고 맨날 술 먹으면 너무 많이 마셔버리니까 그 다음날 일이 잘 안 되니까 <laughs> 딸이랑도 안 놀아주고 이제 그러다가 딸이 이제 나중에는 처음엔 제가 슈퍼맨 아빠였다가 나중에 돼지 아빠로 변하더라고요.
좋아? 이쁘게 타.
돼지 아빠라고 하면서 굉장히 좀 싫어하고 실망도 하고 놀아달라고 하는데 항상 놀아주지 못하는 내 자신을 이제 좀 바꿔볼까? 다시 슈퍼맨 아빠가 돼볼까? 이런 생각에서 지원 한번 해보자. 딱 그 이유에서 지원을 했더니 이게 또 좋은 기회를 또 대장님이 주셔가지고. 근데 그건 건강하게 일단 항상 집에 들어오고 술 취한 모습이나 담배 냄새 나는 모습 그런 모습은 아니라 딸도 되게 응원하고 되게 자랑을 해요. 자기 친구들한테 우리 아빠 몸짱이라. 근데 그런 모습들은 보면 굉장히 좀 좋아하고 있다라고 느껴지죠.
모두가 포기하지 않고 값진 땀방울들을 흘리고 있습니다. 다들 능숙해 보이지만 여기 조금은 서툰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수영 언니입니다.
언니 괜찮으세요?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운동 괜찮아요?
어렸을 때 왕따 당한 적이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많이 때렸어요. 많이 때려서 그래서 많이 침울한 삶을 살았었는데 저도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지는 게 싫더라고요. 괴물 같다. 저 사람 괴물 같다. 누가 이렇게 참 사람들이 참 보기에 참 미련해 보인다. 게을러 보인다는 그런 시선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기 싫어하는 기피증까지 왔었어요. 그나마 운동을 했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회사 생활을 하고 막 110kg 막 이렇게 찌는 정말 살도 많이 찐 그런 거구였다가 헬스장 가서 PT도 많이 해보고 혼자도 운동도 많이 해보고 내 자신을 좀 학대하는 식으로 진행이 됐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의 내 자신의 모습이 너무 미운 거야. 극단적인 노력들, 고구마 닭가슴살 먹으면서. 미션은 뭐였냐면 내 자신을 직면하는 거, 그냥 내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여 주기라는 훈련부터 저를 시키셨어요. 그런 접근으로부터 해서 나에게 좋은 선물을 주듯이 좋은 운동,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선물해 주면서 마음의 건강과 육체의 건강이 같이 이제 오게 됐던 것 같아요.
토요일의 이른 새벽, 한 주의 마무리 운동은 남산에서 이루어집니다. 찬바람에 꽁꽁 싸맨 사람들. 조금은 이색적인 풍경이 남산공원에서 펼쳐집니다. 입에서 나오는 하얀 입김과는 대조적인 그들의 땀방울. 그들의 살해전쟁, 100일간의 약속은 이렇게 또 완성되어 갑니다.
이거는 저에게 그냥 삶이에요, 삶. 그러니까 저는 제일 행복한 시간이 아침에 일어나서 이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게 저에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삶을 살다 보면 행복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지만 아침만큼 한 번도 가기 싫은 적이 없었어요.
저희 아내가 항상 물어봐요. 100일간의 약속이 가족보다 중요하지? 그러면 바로 대답은 안 하죠. 왜냐하면 그만큼 저에겐 소중한 프로젝트고 지금의 아놀드홍이 살아있게 해주고 아놀드홍이 건재하게 해준 프로젝트 중에 하나니까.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여럿을 같이 하니까 서로 의지도 되고 격려도 해주고 그러니까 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 같아요. 서로 서로가. 저도 건강전도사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정말 운동이 필요한 사람에게 운동을 가르쳐주고 그 사람들에게 행복을 또 나눠주고 싶어요.
저보다도 운동도 다 안 했던 사람들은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걸 봤을 때, 아, 내가 뒤처지면 안 되겠다. 그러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하면서 그 친구들한테도 에너지를 좀 많이 받았어요. 생각이 들었던 건 그 친구들이 나한테 에너지를 주면 나도 그 친구들한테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 뭔가 진짜 열정 그리고 절실함 이런 걸 가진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서 이번에 내가 포기하면 딴 데 가서 뭐도 할 수 없더라는 느낌의 어떤 그런 열정을 갖고 오기 때문에 그거를 서로 서로 힘이 되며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100일간의 약속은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삶이라고 생각해요. 운동이. 그래서 이걸 버텨내야 삶을 살아갈 수 있는.